해당 설명들은 제 지인 중 강원랜드에서 생활 바카라를 하다 여러 이야기를 듣고 부푼 꿈을 가지고 해외로 떠나 실제로 경험한 지인의 증언을 바탕으로 한 내용입니다. 카지노, 그 달콤함의 유혹의 실체를 세 가지로 나눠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앵벌이를 목적으로 할 경우 초기 투자금이 필요하지 않고 사장님 나이스! 우와, 어떻게 거기에 베팅을 하셨대요? 역시 한국 사람들은 이런 판 먹고 모른 척하지 않아! 등등의 멘트만을 보유하고 있으면 입에 풀칠은 하고 살 수 있습니다. 다만 그 생활을 하다 보면 장기도 훈수가 짐이 있듯이 사장님 이번 판은 거기에 거세요, 다음 판은 어디네 등의 멘트를 날리다 재털이 날아오는 경우도 있고, 훈수질이 답답한 나머지 본인이 결국 테이블에 앉아 결국은 침대 머리에 목을 매거나 은팔찌를 차면서 아, 내가 왜 그랬을까 하고 후회를 하게 됩니다. 두 번째, junket 롤링을 목적으로 할 경우 투자금이 필요합니다. 손님이 롤링 칩으로 바꿔서 게임을 할 때 이기면 라이브 칩으로 줍니다. 그럼 손님이 최초에 가지고 있던 롤링 칩은 도박이 진행될수록 라이브 칩으로 바뀝니다. 게임이 안 끊어지게 하려면 본인이 롤링 칩으로 바꿔서 가지고 있다가 테이블 위에서 즉각적으로 라이브 칩과 교환을 해줘야 진행이 끊기지 않고 돌아갑니다. 또 쉐어 게임이라는 것이 있는데 쉽게 말하면 카지노와 한편 먹고 손님 껍데기 벗기는 방식입니다. 롤링 돌려서 롤링 피 받는 게 너무 감질나니까 손님이 이천만 원으로 도박을 한다 치면 카지노에 본인이 천만 원을 deposit한 후 손님이 오링이 나면 카지노와 반반 나눠 먹는 겁니다. 이 경우 손님이 돈을 따서 나가면 본인이 카지노에 deposit한 돈이 날아가기 때문에 기를 쓰고 손님이 돈을 잃게 유도하다가 눈치 빠른 손님한테 걸려서 택시 타고 가다가 총 맞고 생을 마감하는 일도 발생합니다. 운이 좋아 안 걸렸어도 결국 본인이 테이블에 앉기 시작하다가 몇 개월 또는 몇 년 후에 침대 머리에 목을 매거나 은팔찌를 차면서 아, 내가 왜 그랬을까 하고 후회를 합니다. 정식 합법 라이센스 취득! 모든 카지노 게임을 모바일, 피씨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가입 문의는 고정 댓글 확인! 세 번째, 생활 도박을 목적으로 할 경우 무슨 시스템이니 하루에 얼마 먹기를 하니 도박꾼들끼리 모여 앉아 이렇게 하면 수익률이 나니 어쩌니 설레발을 칩니다.
시스템이란 것이 보통 백 번에서 한두 번만 실패해도 손해입니다. 홍콩 크루저니 마티니니 뭐 수많은 시스템이 있지만 가장 기본적으로 일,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육십사로 배수 베팅을 해서 한 판만 먹으면 일을 땁니다. 천 페소로 십 단계를 하면 십 단계째에 오십일만 이천 페소를 베팅해야 합니다. 그래서 열 번 안에 한 판을 먹으면 천 페소를 땁니다. 뭐 내가 십 연패를 하겠어 하면서 시작해보지만 이십 연패 하는 날도 나오게 됩니다. 이건 여담인데 배수 베팅의 경우 이건희가 이십칠 단계에서 오링이 나고 만수르가 삼십사 단계에서 오링이 난다고 합니다. 이런 시스템이니 뭐니 하면서 생활 도박을 하다 보면 결국 실패하게 되거나 지루함을 못 이겨 시스템 때려치우고 본격적으로 도박을 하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결국 침대머리에 목을 매거나 은팔찌를 차면서 아, 내가 왜 그랬을까 하고 후회를 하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위의 두 경우보다 이 경우가 가장 빨리 목을 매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변의 카지노로 일장춘몽의 꿈을 가지고 해외 진출을 꿈꾸는 지인이 있다면 위로와 격려, 그리고 극구만유 해주세요.